방송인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 100의 2세를 위한 시험관 아기 시술 주사를 놓은 후 울컥하며 눈물을 보였다. 8일 유튜브 채널 박수홍 행복해 다음에선 시험관 1차 AP2 난자 채취하는 날 그리고 과배란 주사의 연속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영상에선 박수홍 김다예 부부가 시험관 아기 시술에 도전하는 과정이 담겼다. 둘째 날 아침 시험관을 위한 주사를 놓아야 하는 상황. 아내 김다예는 주사를 혼자 찌르기 무서워서 남편이 도와주기로 했다라고 털어놨다. 이에 박수홍은 아내 김다예 배에 주사를 놓고는 아내를 꼭 안아주며 눈물을 보였다. 이에 아내 김다예는 왜 우느냐라고 물었다. 이어 여보 우리 진짜 행복하게 살자. 힘들었던 날들만큼 더, 더, 더라는 문구가 자막에 더해졌다. 3일차 주사를 놓으며 박수홍은 아내의 등을 토닥이며 응원했고 4일차 주사를 놓으면서는 아내의 몸에서 피가 나오자 마음이 찢어지는 반응을 보였다. 5일차 주사를 놓으며 오늘이 제일 덜 아팠다라는 아내의 말에는 뿌듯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병원을 찾은 부부는 과배란 주사, 추가로 자가주사 2개를 맞는 일상을 공개했다. 아내 김다예는 새 주사는 너무 아프다며 매일 일어나 이것을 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다. 아이를 만나는 게 이렇게 고단하고 힘든 일이다라고 밝혔다. 이어 부종이 생기며 몸이 붓는다며 아기 준비할 때 외모는 포기라고 말했다. 이에 박수홍은 안쓰러운 눈빛을 감추지 못한 채 아냐, 예쁘다라며 아내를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다시 병원을 찾았고 또다시 주사가 늘어났지만 열심히 주사를 놓으며 이 씨를 향한 의지를 다지는 부부. 드디어 13일째 마지막 주사를 놓은 후 아내 김다예는 박수홍에게 고생했어 여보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가장 힘들다는 난자 채취를 마친 후 너무 아프다며 눈물을 보이는 김다예의 모습에 박수홍 역시 함께 눈물을 흘렸다. 2022년 12월 화려한 결혼식을 올린 박수홍과 김다예 부부는 새로운 생명의 탄생을 꿈꾸며 임신을 준비해왔다. 그들의 사랑은 편스토랑, 조선의 사랑꾼 등 여러 방송에서도 자주 언급되며 많은 이들의 응원을 받아왔다. 시험관 시술을 통한 임신을 계획 중인 이들은 병원에서의 고민과 투쟁을 이어가고 있다. 김다예 씨는 시술의 어려움을 토로하며 난임검사 결과에 대한 스트레스를 겪었다. 박수홍 씨는 검사 결과를 받아들이며 자신의 책임을 통감했고 아내를 위해 직접 배란 주사를 놓는 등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 과정에서 두려움과 긴장감은 있었지만 김다예 씨는 난포가 잘 자라는지 확인하기 위해 병원을 방문했다. 그녀는 난자 채취에 대한 두려움을 솔직히 표현하며 쥐주검사에 대한 걱정도 함께 나누었다. 이들의 사랑 이야기는 23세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 것으로도 유명하다. 법적 부부가 된 후 코로나19로 인해 결혼식을 미루었던 이들은 지난해 12월 23일에 결혼식을 올렸고 그 자리에는 박수홍 씨의 절친한 친구들이 혼주석을 채워주었다.
이들 부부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이야기로 남을 것이다. 사랑의 결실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따뜻한 응원과 기도를 보낸다. 그런데 최은경은 사건인지 아닌지 들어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김병찬은 내가 껄떡대고 그런 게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김병찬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우리 부부는 서로 핸드폰을 보지 않고 관리하지 않아도 되는데 어느 날 밤에 핸드폰이 계속 진동하더니 집사람이 보게 되었습니다. 방송국에서 급히 찾는 게 아닌가 싶었죠. 어느 여성이 계속해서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거였습니다. 집사람은 웬만하면 본인이 의연한 척하며 본인이 우아하게 보이는 걸 대단하게 생각하고 저를 하인처럼 보았습니다. 그런데 집사람이 응답을 했습니다. 김병찬은 덧붙였습니다. 아내가 스토커 같다며 그만하시라고 다들 주무시고 계시다고 했습니다. 상대가 저 스토커가 아닌데요. 저와 결혼할 건데요. 그런 거예요. 그 대목에서 아가씨가 너무 심하다 싶으면서 약간 저한테 좀 어떻게 일이 발전했냐면 그럼 집으로 와봐요. 그럼 갈게요 그런 거예요. 제가 마음을 준 게 아니었는데 거기는 그랬나 보다. 날 좋아한 건 알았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리고 김병찬은 덧붙였습니다. 정말 집으로 왔다고 합니다. 난 잘못한 게 없는데 나한테 온다고. 사모님에게 잘못했다고 말씀드리러 가겠다고. 저는 핑계를 대고 나왔습니다. 있을 수가 없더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 그 와중에 그 아이를 대한다는 것이 내가 오히려 죄짓는 것 같더라. 내가 좋아서 저렇게 한 건데 집사람이 심한 것 아닌가. 마음속으로 책망했습니다. 최연경은 놀란 듯이 물었습니다. 뭐 부르기까지 했어. 이렇게. 그러자 김병찬은 그럴 수도 있지. 난 내가 잘나가는 줄 알았으니까라고 고백했습니다. 최은경은 이해했습니다. 날 좋아하는 애가 지뿐만이 아닌데라고요. 김병찬은 덧붙였습니다. 되게 혼나고 눈물 흘리고 갔다고 하더라고 전했습니다. 방송인 박수홍이 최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서 오열하는 모습이 방송을 통해 보여지면서 팬들에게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자신이 입양한 고양이 다홍이와 관련된 언급을 하다 폭풍 눈물을 흘리며 오열했는데요. 최근 가족 사이에 극단적인 갈등이 벌어진 상황에서 다홍이에게 위로를 받았다는 맥락에서 흘린 눈물이었습니다. 여기서 가족 사이의 갈등은 박수홍의 친형이가 박수홍의 매니지먼트를 맡았던 박진홍 씨와 관련된 일련의 일들인데요. 박수홍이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다라는 것은 형과의 돈 문제로 인한 갈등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었는데요. 논란이 커지자 박수홍은 직접 입장을 밝혀서 친형이 100억을 횡령했다는 점을 인정했습니다. 박수홍의 폭풍 오열로 관심을 받은 방송은 2021년 3월 27일 방송된 속풀이쇼 동치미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박수홍이 자신의 반려묘 바옹이에 대한 언급을 하다 폭풍 눈물을 흘리며 오열한 것입니다. 박수홍은 나는 고양이를 키울 생각도 없고 고양이를 예뻐한 적도 없는 사람인데 너무 마른 새끼 고양이가 나를 따라와서 떨어진 김밥을 막 주워먹더라면서 내 품에 있다가 동물병원에 갔더니 몸속이 기생충이고 혹도 있더라. 나는 처음에 임시보호하고 남에게 보내려고 했다고 다홍을 만나게 된 날을 떠올렸습니다. 그러면서 다홍을 다른 데 보냈는데 상태가 안 좋아졌고 내가 TV에 나오면 나를 알아봤다며 그래서 내 집에 데려왔는데 내가 방송하러 가면 쫓아나오고 산책도 같이 다니는 고양이라고 말했습니다. 드디어 부부에게 난자 채취의 날이 찾아왔다. 박수홍은 너무 고맙고 미안하다. 14일간 주사 맞느라 고생했는데 오늘 제일 힘들다는데 잘 될 거고 걱정하지 말라. 인간 다홍이 만나러 가자. 힘내라라고 응원했다. 채취 후 김다예는 배가 우친거리는 것 같다. 생리통 심할 때 10배 정도의 통증이 있는 것 같다. 20개 정도 채취했다고 한다. 버틸만한 것 같다라고 상태를 전하기도 했다. 앞서 박수홍은 최근 유튜브를 통해 난임이 원인이 나더라. 병원 가서 들었다며 내 정자가 살아남은 애가 몇 없다. 애들이 힘이 없더라고 말한 바 있다. 박수홍은 이어 내가 태어나서 가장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고 정말 사람이 이래서 죽는구나. 인생이 무너지는 경험을 했다면서 내가 잠을 못 자니까 고양이가 내 눈앞에 와서 자라고 눈을 깜빡이더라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박수홍은 태어나서 나는 늘 혼자서 가족들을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부담감이 있었다면서 고양이를 보여주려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박수홍 씨가 다홍이를 구조한 줄 알죠. 다홍이가 박수홍 씨 구조한 거다라는 댓글이 있더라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박수홍이 갑작스럽게 눈물 고백을 하자